이천십팔만 천이십사 일용할양식 소감, 멍에를 꺾으리라. 말씀, 예레미야 삼십 장 일에서 십일 절. 요절, 이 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책에 기록하라 하십니다. 그 이유는 칠십 년 후 다시 회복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구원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이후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하나냐와 같은 거짓 선지자의 말과 같이 당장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한 때에 반드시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신다는 것을 책에 기록하십니다. 예레미야가 여러 환난 속에서도 그 생명을 보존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기록해야 할 사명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을 통해 하나님의 자신의 뜻을 정확하게 드러내십니다. 이스라엘의 회복과 해방은 고통으로부터의 해방이 아니라 고통을 통한 해방임을 말씀하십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이 주는 고난과 연단을 통해 죄로 인해 파괴된 하나님과의 언약관계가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지 깨닫게 하시기 원하십니다. 구원의 은혜와 축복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발견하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 죄와 욕망의 포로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죄악으로 인해 만신창이가 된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의 손을 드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고통으로부터의 해방만을 바라는 나 자신을 보게 됩니다. 고통을 통해 더욱 성숙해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오히려 고통과 아픔을 주시는 하나님을 원망만 하는 어리석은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열매의 계절 가을을 보면서 만물도 열매를 맺고 성장하는데 과연 나는 하나님 앞에 드릴 열매가 무엇인지 성숙한 모습은 무엇인지 돌아보게 됩니다. 나의 삶과 신앙에 있어서 열매와 성장을 위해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현 수준에 만족하며 현재의 안일과 잔재미에 빠져 살지는 않았는지 깊이 회개하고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와 같이 하나님과 이웃을 더욱 사랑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